네, 오늘은요, 열방을 향해 오늘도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국제부흥사연합회 대표이시며 열방제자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양준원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미주복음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이 아름다운 미국 땅에서 일하시면서 또 하나님 복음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가정과 사역 속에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월의 바람과 4월의 소나기가 5월의 아름다운 꽃을 만든다고 했던 제가 검정고 시절에 학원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나는데 항상 그런 마음으로 인생에는 바람도 있고 소나기도 있지만 아름다운 꽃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열심히 삶 현장에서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멘.
<laughs> 네. 자, 우리 귀하신 목사님이신데요. 처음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부르심을 받고 이 목회의 길로 들어서셨는지, 네, 궁금하네요.
네. 저는 믿는 집안이 아니었거든요.
아, 네네.
아버지도 안 믿고 다 믿는 집안인데 저 외삼촌이 저희 집에 그 도장을 빌려 오셔가지고 준원아 교회 가보지 않을래 그래가지고 교회를 갔어요.
네. 네.
처음에.
네.
갔는데 교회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너무 좋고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 다니던데 중학교 2학년 때 무등산에 가서 이제 수련회를 갔거든요.
네.
겨울 수련회를. 근데 거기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갑자기 방언이 터지면서 성령의 은사가 임하게 된 거죠.
아. 아.
그래가지고 제 마음에 고백이 됐죠.
음.
주를 위해 평생 I surrender my life to you. 내 인생을 바치겠습니다.
음. 네.
뭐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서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이제 뭐 공부하고 어떻게 이제 진행해 나갔던 것이죠?
네. 그리고 나서 열심히 이 전도의 은사가 임해가지고 매일 전도하는 거예요.
네. 와.
사람들이 다 지옥 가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아.
저는 원래 수영 선수였거든요.
네네.
접영 선수였어요.
아, 그러세요?
근데 수영을 통해서 고생하시는 엄마 아빠 효도하고 싶었는데 그 마음이 다 사라지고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막 준비하는데 우리 시골교회 목사님이 신학교 가라고 저를 신학교에 보내주셨어요.
네. 네.
네.
아.
하나님 부르시면 하나님 인도하시더라고요.
네.
네.
혹시 부모님께서는 반대는 없으셨나요?
반대하셨죠.
<laughs>
야, 교회 가면 밥을 주냐 떡을 주냐 그래서 완전히 완강하게 반대했어. 근데 그렇죠. 아버지 교회 가면 밥만 주고 떡만 주는 게 아니라 노트도 주고 공책도 주고 학교도 보내주고 그래서 아버지 설득해서 결국 아버지 예수 믿게 됐죠.
네.
네.
목사님 보니까 풀러에서도 이 미국 풀러에서도 공부하셨던데요.
네. 네.
어떻게 이 미국으로 와서 공부하시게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제 열심히 공부하니까 광주신학교 졸업하고 그다음에 이제 백석대 들어갔거든요.
네네.
공부를 열심히 하는 중에 제가 이제 폐가 안 좋았거든요.
아.
폐 결핵에 걸려가지고 막 피를 토하고 그러는데 막 기도, 하나님 병 고쳐달라고 막 기도하는데 갑자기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을 주셨어요.
아.
사도행전 23장 11절이 As you deliver my message in Jerusalem, you must deliver my message in Rome.
네.
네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너는 로마에도 가야 하리라. 그 말씀이 레마의 말씀 내 마음에 확 다가오는 거예요.
네네.
혹시 시청자 여러분 몸이 아프십니까? 하나님의 일할 때입니다. 절대 낙심하. 그래서 몸이 아픈데 막 기도하는데 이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이 확 와가지고 로마에도 가라고 음성을 주셨어요. 그래서 막 기도, 그 수업 다 끝나고 제가 그냥 과대표였는데 교수님 새로 와서 이제 교수님께 인사시키는데 그 교수님이 미국에서 유학 갔다 오신 교수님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 교수님 강의가 너무 다른 거예요.
네.
그래서 아, 그러면 그 로마는 바로 미국이나 그래서 아, 미국 유학을 그래서 결심을 했어요.
네.
예.
그러면 미국에 이제 오셔서 이제 풀러에서 이제 공부를 하신 건데요.
네. 네, 네, 네.
공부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아, 그때 1998년이었으니까 IMF에 딱 IMF였어요.
네네. 아.
그때 저랑 세 명이 와, 친구 세 명이 왔는데 두 명 갔어요.
아.
애들 키우기 힘들고 등록금도 없고 그래서 나는 이제 그때 애기가 태어났어요. 애기가 태어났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애기가 태어나니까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또 하나님이 또 사명을 주신 남자가 한번 칼을 뽑아서 뭐를 해야 되죠?
네, 뭐라도.
물어도 잘라야지. 그죠?
그렇죠. <laughs>
시골 갈 수도 없고 시골에서 유학 갔다 오고 막 잔치까지 했는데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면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죠.
네.
다운타운에서 막 그 순두부 배달도 하고 페인트 칠하고 한 번은 페인트 치러 갔는데 법당에 배정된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목사인 내가 법당에 절에 페인트를 칠하고 있으니까 와, 그때 슬프더라고 진짜.
네. 아.
근데 그 모든 게 과정이에요, 과정이야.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견디고 견디면서 풀로 잘 마치게 됐죠.
이제 그러면 그렇게 하고 이제 한국에 돌아오셔서 이제 교회를 이제 세우시게 된 건데 어떤 마음으로 개척을 하시게 된 거였죠?
예. 네. 네, 네, 네. 이제 풀로 마치고 하나님 또 저희 처형이 온누리교회 다니시는데 처형이 미국에서 공부도 중요하지만 영성을 해라 그래서 하와이 열방대학으로 등록을 시켜놨어요.
네. 네네. 아, 네네.
열방대학으로 가가지고 열심히 이제 기도하는데 도착하자마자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네네.
네가 열심히 일 안 해도 괜찮다. 너는 네가 내 아들 된 것만도 감사하다고.
아.
네가 내 아들로 머물러 있으라고.
네.
사역을 다 내려놓고 그래서 다 내려놓고 거기서 이제 훈련하면서 진짜 주님과 intimacy를 깊이 하면서 하나님 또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세계 선교의 큰 노래 커닝햄 목사님 통역을 맡으면서 진짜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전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을 거기서 갖게 됐죠.
네.
또 그러면서 계속해서 저는 꿈이 조직신학 교수가 돼서 신학대학 총장의 꿈이었어요. 그래서 칼빈으로 계속 공부를 준비하려고 준비했는데 거기 어떻게 합격이 돼가지고 다시 이제 미시간으로 가게 됐죠.
네.
미시간에서 계속 공부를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영국에서도 공부를 좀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영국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한국으로 다시 갈 것이냐 기도를 이제 오후 한 3시, 4시 정도 수업이 딱 끝나면 항상 혼자 주님의 그 인도함 받기 위해서 채플실에 딱 앉아서 기도를 했거든요.
아. 네.
채플실에. 근데 이제 매일 칼빈 강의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 조직신학 내용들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 영광스러운 그 깨달음들을 그냥 사그라지면 안 되니까 채플실에 앉아서 혼자 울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벽에 8,000이라는 숫자가 보인 거예요, 목사님.
아.
8,000이라는 8,000의 숫자가.
네.
하루만 보이는 게 아니라 이틀 3일 계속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눈을 떠도 보이고 감아도 보이고 해서 아, 그러면 8,000이라는 게 뭔가 성경을 읽다가 갑자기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이 딱 생각났어요. 바알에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는 정말 여호와 야훼 하나님을 쫓아가는 순전한 자들 7천을 남긴 것처럼 네가 목회하는 이 세대에는 7천보다 더 많은 8천의 청년들을 키워서 마지막 세계 선교하라는 그 마음이 확 내 마음에 각인시켜가지고 아, 한국으로 가라는 거로 해서 그때 보따리 싸가지고 2008년도 5월 17일 날 한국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아. 네. 네.
네.
개척하시면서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힘들었죠. 우리 장모님이 먼저 반대하셨어요.
네.
아, 이렇게 공부를 많이 시켰는데 다시 맨땅에 헤딩한다니까 장모님 연예인교회 권사님이셨거든요.
네.
평창동. 그래서 장모님이 제가 이제 먼저 제가 왔거든요. 그런데 장모 집에 있는 장모님이 저를 잘 기도 많이 해준 분인데 개척한다니까 장모님이 고개를 돌리시더라고. 뭔 놈 이 <laughs> 교회를 개척하냐고 그렇게 직접 말씀 안 하셨지만 이제 딸이 고생할까 생각하니까 그래서 이제 장모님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 장모님에서 나가게 해달라고 막 기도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개척을 하고 해서 한국 오자마자 하루 13시간씩 전도를 했어요. 매일 노방전도. 매일 가방 싸가지고 아침 9시 출근해가지고 밤 10시까지 전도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누가 교회 사무실도 없고 교회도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한국의 중심이 압구정이라고 그래가지고 압구정동에 다녔어요. 계속 전도하는데 막 전도하는데 진짜 힘들죠. 거기는 한 번 하려면 600만 원씩은 개척비가 필요하잖아요. 개척 자금이. 근데 돈도 아무도 없는데 막 노방전도 하는데 어느 학원을 갔는데 학원에 교실에서 빌리려고 그랬는데 학원 그 원장님이 황정음 자매라는 자매인데 그 자매가 딱 들어가니까 가방 털레털레 들고 들어가니까 목사님 뵈니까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이었는데 우리 아버지 젊을 때 개척한 모습 생각나서 목사님께 하나님 헌금 드리라고 했다고 5만 원한테 주더라고.
그렇죠. 네. 아.
이거 목사님 이거 식사하시라고 5만 원 전도비 쓰라고. 그래가지고 5만 원 헌금 받고 그 자매가 학원 빈 학원을 소개해 줬어요. 그래서 수석어학원이라고 그 저기 산정현교회 권사님인데 이분이 학원을 하는데 이분 보통 주일로 다 일하는데 학원이 이 학원만은 주일 일하지 않고 오픈하지 않고 그 빈 교실을 저한테 학원 교수 주셨죠.
아. 네.
지금 이 스튜디오처럼 한 10평 되는 거기서 교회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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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렇게 교회 하면서 가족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네. 가족들의 반응은 일단은 저희 와이프도 반대했고 다 반대했지만 성령께서는 찬성이야.
네.
그리고 이제 반대를 하니까 제가 좀 낙심되잖아요. 근데 전철에서 성경을 쭉 읽는데 막 읽는데 갈라디아서 1장 16, 10절이 말씀이 확 되게 들어왔어요.
네.
저는 조직신학 전공했으니까 갈라디아서하고 로마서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교리셨으니까.
네.
근데 갈라디아서를 그렇게 많이 연구했는데도 그 구절이 안 들어왔는데 그날따라 갈라디아 1장 16, 17절이 확 들어온 거예요.
네.
네가 바울 사도에게 주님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을 나타낼 때부터 너는 예루살렘 사도들을 의논하지 말고 찾아가지 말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가라고 하는 음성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사역을 할 때 누구 의지하지 말고 가라고 해서 와, 감사하더라고.
네.
의지할 마음도 약간 있었는데 의지 못하도록 장로님 다 반대하시니까 오히려 너무 감사하게 하나님 의지하고 밀어붙이게 됐죠.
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게 목사님한테 살짝 듣기로 따님이 많이 도와주셨다고 개척 때 그런 말씀 하셨는데.
예. 그래서 이제 개척이 시작됐는데 저희 딸하고 아내가 내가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한 번에 왔죠. 다시 와가지고 개척 때부터 저희 딸 메리가 통역도 도와주고 완전 국제적인 사역이니까 많이 도와줬죠.
네.
진짜 많이 도와줬죠.
아, 예. 목사,
피아노 치고 또 뭐 주보 만들고 전부 다 PPT 만들고 전부 다 이렇게 도와준 거죠.
네. 근데 그렇게 시작한 교회가 지금은 이제 6군데 교회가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흥을 하게 된 건가요, 목사님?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저는 제가 안 건 아무것도 없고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청년들이 커지면서 청년들이 똑같이 나와 똑같은 multiplication 된 거예요.
아,
똑같은 제자 훈련 된 거예요. 저희는 노방전도가 제일 중요해요. 노방전도를 매일 하거든요.
네.
Evangelism 첫 번째. 두 번째, 전도된 사람을 discipleship 제자 훈련시키는 거죠.
네.
제자 훈련된 사람을 이제는 church planting 교회를 개척시키고 또 교회 개척된 교회들을 Church Alliance 연합을 시키는 네 가지의 교회 스텝이 있는데 예, 노방전도 해가지고 온 사람 전도돼가지고 제자 훈련된 사람을 이제 교회를 개척해 주는데 이 청년들이 리더가 돼가지고 나보다 더 잘해요.
네. 아,
찬양 잘하죠. 또 그리고 음악 잘하죠. 다 이렇게 세 가지를 가르치는, 첫째는 음악을 가르쳐요. 음악을. 그 다음에 언어 훈련시키고 세 번째는 운동을 시켜요.
아, 네. 아,
운동을 열심히 하면 아이들 건강하니까 리더가 돼요.
아, 아,
피곤함이 없으니까 운동을 다 잘해요. 우리 축구 팀도 있거든요. 네, 축구팀이 4개인데 한마음 축구단도 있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냥 언어 훈련을 시키면 애들이 선교 사역자가 되니까 단기 선교를 매 1년에 4번씩 애들 데리고 다니면서 훈련시켰어요.
네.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음악, 기타 잘 치는 애는 드럼 치고 드럼 잘 치는 애는 피아노 치고 한 사람이 세 가지 네 가지 다 하니까 애들이 예배 사역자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지교회를 맡아서 지금 하고 있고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이 확장시켜 나갈 겁니다.
네. 아, 그러면 목사님 교회는 약간은 청년 중심?
예, 청년 중심.
그렇게 이제 가고 있는 거죠.
네. 예.
예. 목사님 이번에 이제 미주에 오셔서 귀한 사역들 많이 감당하고 계시는데 자주 오시는 거로 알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이 미주에 오셔서 어떠한 사역들을 하고 계시는지.
네. 저는 이제 한국에 있는 청년들이 국제적인 지도자를 만들기 위해서 외국의 청년들 데려와서 여기서 훈련시키는 거죠.
네. 음.
아이들을 국제적인 지도자로.
음.
단순히 한국교회가 그동안 좀 우리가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교회 안에 유능한 청년들만, 소금통 안에 소금은 중요하죠. 소금이 중요하지만 같이 중요하지만 역할을 많이 못하잖아요.
네. 음.
교회 안에 있는 청년들만 있으면 안 되고 이 청년들을 소금을 밖으로 꺼내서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여러 분야에서 크리스찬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도록, 그래야만이 이 시대를 향해서 변혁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진정한 복음은 사회 변혁이거든요. 근데 그동안 한국교회는 부흥이 교회로만 머물러 있었는데 이게 이제 정치, 경제, 사회 분야가 흘러갈 수 있도록.
네네.
그래서 여기 특히 LA는 제가 오랫동안 또 목회도 했었고 또 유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제가 너무 잘 알고 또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동안 그래서 여기를 청년 사역의 훈련장으로 해서 여기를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훈련장으로 해서 한 달에 두 달에 한 번씩 오게 됩니다.
네. 네. 음. 아, 목사님 말씀 드리면서 좀 귀담아 드릴 부분이 요즘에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사라지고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고 하는데 그 자녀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끌어야 될지 목사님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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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청년 사역을 오랫동안 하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유능한 청년들, 그리고 잘 되는 청년들, 그리고 뭐 공부 잘하고 이런 청년들 집중하지 않고 제일 어려운 청년들, 막 우울증이 있는 아이들인지 아니면 도박에 빠진 아이든지 또 여러 가지 부족한 아이들, 그 아이들만 집중을 했어요.
음.
근데 이 아이들이 변화되니까 교회가 변화되는 거예요.
아.
이 아이들, 내가 선배 목사님한테 그걸 배웠거든요.
아.
그 선배 목사님이 교회가 한 5,000명 모이는, 2,000명 모이는 교회였는데 청년들 한 200명밖에 없었어요.
네. 음.
근데 이 목사님이 고민을 고민했대요. 어떻게 할까? 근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더래요. 너희 교회에서 제일 문제 있는 청년에게 네가 집중하라고.
음.
여러 사람들 집중하지 말고 가장 문제 있는 그 문제 있는 청년, 막 마약도 하고 머리를 막 물들이고 이 청년을 몇 년간 돌보니까 이 청년이 바뀌면서 이 청년이 갑자기 가수가 돼버려요.
아.
가수가 되니까 이 청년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면서 청년 사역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부흥했다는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아, 나도 그러면 이 아이들 내 자식처럼 키워야 되겠다.
음.
그래서 돈이 없으면 돈도 주고 직장에 직장도 주고 아직 친자식처럼 청년들 키우다 보니까 이 청년들이 크게 된 거죠.
음.
네.
아.
그러면 먼저 좀 부족한 그러한 자녀들부터 좀 품으면서 그렇게 할 때,
네네네. 예, 예. 같이 밥 먹어주고, 같이 운동해주고, 같이 동해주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들어주고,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보다 나를 더 아버지처럼 느끼는 거예요.
네. 음.
그래도 목사님 돈이 필요합니다 하면 계좌로 돈 달라고 그 돈 쏴주고, 그렇죠. 그래서 꼭 레슨을 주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음.
네.
네. 목사님 그렇게 이제 섬기시다 보면 많이 지치고 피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몸은 좀 괜찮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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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하죠. 그래서 작년 2024년 4년 6월 28일 날 제가 쓰러졌어요.
네.
아니, 탈진 쓰러졌어요.
아, 그러세요? 음.
뇌혈관이 막혀가지고 걷지도 못하고, 우리 잘생긴 PD님 볼 수도 없을 정도로 말도 못하고 그랬었어요.
아,
근데 병원에 딱 들어갔는데 그날 여름 밤이었는데 밤 12시 정도 되는데 이렇게 밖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태풍이 불더라고.
네.
내 몸은 아프고 걷지도 말도 못하고 너무 슬프더라고, 목사님.
네. 음.
상실의 아픔, 건강을 잃어버렸구나. 나는 목사님 운동 수영 선수였잖아. 또 특공대에서 특공무술 조교도 하고 제가 특공부대에서 그래서 건강이 너무 자신 있어가지고 주일이 너무 즐겁고 또 건강에 자신 있으니까 3일씩 막 잠 안 자고 막 일하고 막 이 잠 안 잔 게 굉장히 문제가 많은 거예요.
네. 네. 아.
이 뇌는 잠을 자줘야 되는데 잠을 안 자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죠.
음. 음.
혹시 방송을 듣는 목사님들 계시면 잠을 꼭 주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멘.
<laughs> 나처럼 미련하게 살지 말고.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날 이후부터 이제 거기서 앉아서 기도하는데 눈물만 막 쏟아지는 거예요. 또 할 일이 너무 많잖아요.
음.
또 뿌려놓은 씨앗도 많지만 이제 거두는 시즌으로 이제 가는데 또 제가 받은 바 은혜가 너무 많은데 주의 은혜를 다 보답하지 못하고 간다는 게 너무 서럽고, 내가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내가 저 복음으로 통일도 해야 되고 전 세계 이스라엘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내가 몸이 따뜻하지 못해 너무 눈물을 흘리는데 갑자기 이제 성경을 이제 펴놓고 있는데 베드로 전서 5장 10절 말씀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이, 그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잠시 고난을 받지만 이거 잠깐이라고, 그리고 너를 온전케 할 것이고 강하게 하고 굳건하게 한다는 말씀이 확 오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강하게 굳건하게 하다 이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이 단어는 전쟁에 나가는 군인의 갑옷을 꿰매주다라는 단어거든요.
네.
꿰매주다. 이 다시 그러니까 네가 새로운 사역을 위해서 너를 정비시키는 것이라고, 네 아픔이.
음.
가지고 그때 마음 평강이 찾아오면서 갑자기 기도 가운데 그림 환상이 착 세 개가 지나갔어요.
음.
하나는 필리핀의 환상이 지나가고 미국의 환상이 지나가고 그다음에 마지막이 이스라엘 환상이었어요.
네.
그 세 가지 사역을 이제 병원 퇴원하자마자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아.
하나님의 건강을 거의 90% 회복시켜 주셨는데 뇌경색은 또 올 수 있대요.
네.
그렇지만 주님께 맡기면서 달려갑니다.
그러니까요.
할렐루야.
아. 오히려 아파서 쉴 때 새로운 비전을 또 부어주신 거네요.
예. 더 분명하게 여러 사역보다는, 그래서 필리핀처럼 필리핀의 친구들이 제일 많아요.
네.
선교사들이 제일 많고, 근데 제 백석 친구들이 제일 많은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네.
가본 적도 없고 누가 근데 그날 환상 본 다음부터 필리핀이 너무 그립고 또 그리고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로 국제적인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토양이 필리핀이거든요.
음.
그래서 가자마자 필리핀의 마누엘 의사, 마누엘 목사님과 같이 지금 뭐 국제훈련센터를 만들어서 영어 캠프를 지금 8차까지 하고 있어요.
네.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1월 26일부터 또 28일까지 가거든요.
네.
네. 한번 40명씩 가서 훈련시키고. 근데 애들이 타문화를 경험하니까 언어가 확장되고 또 타문화를 경험하니까 너무 중요하죠.
네. 목사님 말씀 드리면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사역하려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제일 중요한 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우리 힘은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새벽에 4시 항상 일어나거든요.
네네. 네.
말씀을 늘 읽어요.
네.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세요. 말씀 불이 와요.
네.
그러면 말씀이 불이 오면 이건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네.
성령으로 하니까 힘들지 않죠.
네.
Enthusiasm이라는 영어 단어가 그릭에서 왔잖아요. 헬라어에서.
네.
헬라어의 ενδεος, ενδεος.
네.
ενδεος는 in God. 하나님 안에서 열정이 생기는 거죠.
음.
열정은 이걸 하다가 다른 거 오면은 그냥 이걸 그만두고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옛날 하던 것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로운 것을 같이 하는 거죠.
음.
이게 열정인데 열정의 삶을 하려면 두 가지. 시간을 좀 줄여야 되겠죠.
음.
시간을 줄여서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동역을 같이, 동역을. 나 혼자가 아닌 거지, 이제.
음. 네.
나 혼자 아니고 멘토가 멘토가 인정을 해주니까 힘이 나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또 멘토가 힘을 주시니까 그 권위를 주잖아요.
네.
권위 위임을 주니까 힘이 나고 또 동역자가 있으니까 시너지가 생기고 그러니까 열정은 혼자가 생기는 게 아니라 같이 동역자 또 멘토 또 무엇보다 말씀 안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 내 안에 찾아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아멘.
때로는 이렇게 스스로 느낄 때도 능력이 좀 부족해서 꿈을 크게 못 꾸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항상. 네. 네.
그럴 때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필립 브룩스라는 하버드대 나오시고 세계적인 부흥사가 있었어요, 미국에.
네. 네네.
필립 브룩스의 말을 백석대 다니면서 제 마음에 engrave 새겼거든요.
네.
네가 능력만큼 일하지 말고 비전만큼 능력을 구하라고.
네.
맞아요.
아.
하나님 주신 비전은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그냥 그 비전을 품고 열심히 기도하면 그걸 감당할 능력을 주시니까 그게 도전하는 거죠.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이번에 이제 미국에 오셨는데요.
네.
이 미주에 있는 교회들이 좀 어떻게 하면 좀 부흥할 수 있을지 좀 말씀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미국에 있는 교회들은 정말 중요한데, 사실 미국에 있는 교회는 남미 선교의 교두보가 바로 이 미국의 교회라고 생각해요.
아, 네네.
남미 선교. 한국에서는 너무 멀잖아요.
네네.
남미를 부흥시킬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 나라는 단순히 우리 한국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를 품어야 되니까 남미 선교에 대해서 꿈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 한국에는 청년들이 너무 중요한데 이 청년들은 많은 재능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언어가 되죠. 또 문화, 다문화를 경험했죠.
네.
Intercultural study가 다 돼 있으니까 다음 세대를 위해서 투자하고 많은 사람 투자하지 말고 한 명을 정말 훌륭하게 한 명의 목숨을 걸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옥하는 목사님이 그랬죠.
음.
광인론 한 명에 집중하라. 맞아요. 한 명에게 계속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람을 키우면 바로 교회가 이루어진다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자신의 교회의 성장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남미 선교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한 영혼에 집중할 때 오히려 우리 교회도 부흥할 수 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같이.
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실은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제 능력 있게 좀 살아가야 될 텐데 이 미주에 있는 성도님들한테 좀 조언을 주신다면요.
네. 맞아요. 우리는 정말 그 예수 있는 심장이 선교사고 예수 없는 심장이 선교지인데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여기 특별히 미주사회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각자의 직업 현장 꼭 목사만이 선교사가 아니라 우리 모두 다 선교사니까 일터에서 정말 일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우리 일터에서 복음을 좀 잘 전하려면 뭐 어떠한 것을 좀 갖추면 좋을까요, 목사님?
네. 네, 그렇죠. 일단은 상식 있는 매너가 있어야 되겠죠.
아.
예. 선한, good deed, 선한 행실을 많이 함을 통해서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바울 사도도 이 day and night 이 일하고 텐트 메이커 일하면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현장에서 정말 덕을 세우고 선을 행하고 그러다 보면 그들에게 주님이 돌아오도록. 저는 매일 노방전도를 하거든요.
네네.
노방전도 나가면 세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첫째는 불신자가 만나져요. 두 번째는 낙심자, 세 번째 동역자.
음. 음. 네.
예, 이 불신자에게는 내가 예수 막 전하지 않아도 매일 그 노방전도 자리에 매일 가면 관계전도가 돼요. 또 만나니까.
네.
아침에 반갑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축복합니다. 이런 늘 하면 야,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아니까 나중에는 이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불신자에게는 우리가 선한 행실을 통해서 계속 관계를 맺으면서 관계전도하고, 두 번째로 낙심자는 상담을 해줘야죠.
네.
우리가.
네.
누가 예를 들어서 아, 교회 다니니까 교회는 다 사기꾼들이고 누구 목사 나쁘고 뭐 이렇게 막 비방할 때 아, 그러시냐고, 그럴 수도 있다고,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그럴 수 있다고 들어준 내담자가 돼서 들어주는 거죠.
네.
들어주면서 경청해주면서 그 나중에 아무 말이 마지막에 이제 상담을 통해서 그 사람을 전도하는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람 보고 교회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교회 가는 거라고, 좋은 교회도 많이 있다고, 그리고 그 상담을 통해서 그를 이끌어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동역자가 있어요.
네.
전도하다 보면 꼭 동역자가 있어요. 우리 목사님이 나의 동역자가 된 것처럼 우리는 같은 다양한 재능이 있으니까 서로 같이 뭉쳐버리면 시너지가 나와가지고 폭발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전도 나가면 세 사람.
네.
첫 번째 낙심자, 그 다음에 불신자, 그 다음에 동역자.
네. 네.
그리고 일터에서 그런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한국교회가 지금 너무 이 교회로만 너무 집중해가지고 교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 좀 더 관심 가질 수 있도록 관계적 의미의 교회를 좀 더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네.
네.
네, 이제 벌써 마칠 시간이 되어 가는데요, 목사님. 이제 앞으로의 계획과 좀 기도 제목 좀 있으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저는 그 병원에서 2024년 8월 6월 28일 잊지 못해요. 그동안 살았던 삶의 패턴을 바꿔가지고 너무 내 욕심만을 신뢰하고 교만하지 말고 다 낮아서 주의 음성 듣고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큰 비전 중에 하나가 EA10 East Africa, 동아프리카에 대한 소망이 불붙은 마음을 주셨어요.
네. 네.
동아프리카. 그래서 필리핀에서 훈련된 청년들을 동아프리카로 보내는 거죠.
네.
동아프리카를 알다시피 아프리카의 권역이 5개예요. 북아프리카는 알제리, 튀니지 그쪽에 이 지중해 바로 밑에죠. 이 지중해 밑에는 거의 이 나라들은 전부 다 모슬림 국가들이에요.
네. 음.
이들이 지중해 넘어서 유럽으로 가가지고 지금 유럽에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유럽이 지금 모슬림화 되어버렸어요. 근데 그 모슬림화 되는 걸 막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 많은 난민 선교사들이 계셔요.
음. 네.
훌륭하죠. 근데 이 북아프리카는 이 모슬림 국가들이 많고 이 서아프리카, 사우스 아프리카는 유럽화 되어 있어요.
음.
유럽화. 동아프리카는 기독교 국가예요. 그리고 이 우간다, 그다음에 케냐, 그다음에 에티오피아, 그다음에 탄자니아, 또 부룬디, 루안다 이런 나라들은 이 영어권이고 또 영어를 쓰고 또 스와힐리 자기 말도 쓰고 또 이 친구들은 아랍어도 할 줄 알고 그다음에 프렌치도 할 줄 알고 그러니까 이 청년들이 또 크리스찬의 마인드가 참 많아서 또 겸손하고 가난을 알고 이 청년들 훈련시키니까 이들은 영어를 잘하니까 유럽을 변화시킬 수 있고 또 남미, 북미를 변화시킬 수 있고 또 이 엄청난 시너지가 있어서 그래서 EA10 East Africa 10개 나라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EA10 10개 나라의 가장 중심된 도시에다가 교회를 세우고 이 교회를 통해서 시골 교회의 지도자를 키우는 각 나라마다 100개의 교회에 있어서 EA10 1000 비전을 지금 가지고 달려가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도 파주 일산에도 교회가 있으니까 통일의 문을 열면 하나님이 나는 suddenly라는 단어를 너무 좋아하거든.
아. 네. 네.
Suddenly.
네.
갑자기 여실 거예요. 근데 그건 갑자기 아니죠.
아.
그동안 우리 믿음의 목사님들, 장로님, 권사님들 눈물로 기도한 기도가 이제 응답이 될 텐데 갑자기 통일의 문을 열면 북한 땅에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EA10, 10 북한 휴전선에 12개 청년교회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 거기에 북한 땅에 한 교회당 100개씩 해서 One Korea 1200 비전을 지금 가지고 선포가 나가고 있어요.
네. 음. 네. 네.
두 가지 알게.
네.
네, 목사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미주복음방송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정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한 것처럼 저는 검정고시 학원에서 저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늘 기억하거든요. 3월의 바람과 4월의 소나기가 5월의 아름다운 꽃을 만든다. 3월의 바람과 4월의 소나기와 5월의 아름다운 꽃을 만든다. 이민생활이 쉽지 않잖아요. 처음은 낯설고 물설고 참 힘든 시간들이 많죠. 저도 여기서 이민생활 13년을 했는데 힘들지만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음성이 바로 내비게이션이니까 그 음성 붙들고 늘 믿음으로 전진하기를 축복합니다. 반드시 5월의 아름다운 꽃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가정 안에 행복이 있잖아요. 늘 가정의 행복, 가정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정말 소중합니다. 또 교회는 또 하나의 가정이니까 교회 생활 열심히 하시고 믿음 안에 전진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목사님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